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애쓰셨습니다. 예한노회가 정착하는데 많이 협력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제가 목사님들한테 물어보니 예한노회가 좀 어떠냐 했더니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예한노회에서 복 받았어요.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어, 김경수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예한노회가 정착하는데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애써주신 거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삼 년을 지나고 보니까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모두 훌륭하게 잘 치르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이렇게 평안케 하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신년을 맞이해서 어, 신년 할애 예배로 오늘 할애식을 하고 있는데 하게 되었는데 교회에서 아젠하고 어, 지난번에 여기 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가 식사도 훌륭하고 장소도 좋고 거리도 괜찮고 그래서 여기를 정했고요. 오늘 신년 할애식과 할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신년 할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하늘에 사무치네. 예한노회 부회기로 섬기시는 권영만 목사님께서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해 이천이십사 년 주님이 주관하시고 예한노회에서 진행하는 신년 할애 예배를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남은 순서와 차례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동역자분들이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영광을 드리오니 받으시옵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말씀을 대언하시는 노회장님 붙들어 주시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원근 각지에서 달려왔사오니 모두가 말씀 속에 아멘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남은 순서 주님께 맡깁니다. 의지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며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회의록 서기로 섬기시는 홍성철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노회장님이신 권오식 목사님 나오셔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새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설교는 딱 오 분만 하겠습니다. 아, 마음들이 좀 콩밭에 가 있는 것 같아서 딱 오 분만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어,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도 어, 또 기억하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있었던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들, 또 갈등들, 아마 이런 것이 있었을 겁니다. 아마 실패도 있었고, 어, 그리고 눈물 흘리는 들도 있었고, 또 낙심 좌절하는 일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작년에 있었던 이 모든 일들을 더 이상 기억하지 마시고 또 생각도 마시고 다 내어 던지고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고 말씀합니다. 아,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따라 천국을 향해서 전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과거의 일에 우리가 붙잡혀 있으면 안 되겠죠. 자동차 시동을 걸고 악셀을 밟아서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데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지 않으면 아무리 악셀을 밟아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 과거의 일에 발목이 붙잡혀서 그것을 내어 버리지 못하면, 그 밧줄을 풀지 못하면 우리가 앞으로 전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사이드 브레이크를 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과거의 모든 안 좋은 일들, 그런 상처나 갈등, 실패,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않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주시는 그런 능력으로 힘차게 달려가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 가지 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정녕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자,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능치 못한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로 이끌어내는데 홍해 바다를 맞닥뜨렸잖아요. 길이 없어요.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셨잖아요. 상상할 수 없는 홍해 바다를 갈라서 길을 만들었어요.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예한노회 더 나아가서 우리 백석총회와 우리 또 교회들, 가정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사막에서 강을 내어서 이백여만 명이 그 물을 마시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길을 활짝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서 고백해, 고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함께 하시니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과거에 아버지 안 좋았던 일들, 마음의 상처들, 또 실패들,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 모든 일들, 이 모든 일들을 우리 마음에서 다 내던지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교회 가운데, 우리 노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의 노회와 가정과 교회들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노회장님의 이 설교는 항상 명설교예요. 때에 따라서 짧고 굵게 아주 핵심적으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을 드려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존경하신, 존경하는 두 분이 계시는데 진경춘 회장님을 참 존경합니다. 우리 후배들은 항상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이번에도 신년 할애 영성예배 갔더니 맨 앞에서 예한노회를 빛내주, 빛내주셨는데 그 두 분께서 오늘 후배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증경총회장님이신 안지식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우리 그 예한노회가 오늘 이렇게 뵈니까 이게 자꾸 성장하고 모르는 분들도 많고 그렇지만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큰 박수 한번. 아, 지난해는
증경총회장님께서 시간을 잘 지켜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laughs> 증경은 우리 김학필 증경총회장님 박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는 고생들 많이 하셨고 또 금년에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목회에 전념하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어, 기도 많이 하시고 열심히 수고했습니다. 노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 예한 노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증경총회장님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예한노회가 총회에서도 이렇게 순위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시 한번 두 분께 감사의 박수 한번. 이번 시간에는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희 예한노회가 금년도에도 많이 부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열 분 이상 새로 저희 노회에 가입이 되어졌어요. 자, 우리 아가파오 신학교를 저희 리브가 목사님하고 제가 하고 있는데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아가파오 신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가파오 신학교가 이번에 대학원 첫 졸업생을 배출을 했어요. 그 중에서 몇 분이 저희 예한노회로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목사 안수 받고 이번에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 그분들을 호명할 때 잠깐 앞으로 나오세요. 배영희 목사님, 권향우 목사님, 박용준 목사님, 김성구 목사님. 이번에 십이월 달에 어, 추수감사 바로 전날 목사 안수를 했습니다. 차렷, 차렷! 선배님들께 경례! 자, 그렇죠?
우리 후배님들께 다시 한번 우양욱 차렷 경례. 자, 한 명씩 자기 교회 이름하고 자기 성명하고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시간 없어요.
평양 평안교회 박영주입니다.
주예손교회 김상곤 목사.
성진교회 배현희 목사입니다. 하늘교회 부목사 권창률입니다.
자, 앞으로 우리 후배들입니다. 잘 모르는 거 너무 많은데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잘 이끌어 주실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입회원이 있습니다. 신입회원은 어, 십이월 달에, 그러니까 지난번에 여름행사 이후에 들어오신 분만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영재 목사님, 예, 앞으로 잠깐 나오시고요. 이요한 목사님, 예, 우리 이영재 목사님은 고양시에서 생명선교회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 이요한 목사님은 안산에서 동무교회를 하고 계십니다. 아, 두 분 열심히 하고 계시고 개척해서 지금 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박수로 크게 환영하겠습니다. 우리 후배장님 전부 향해서 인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잘 정착하고 그리고 서먹서먹하지 않도록 편안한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소개해야 되는데 나와 사실 새로 왔는데 소개 안, 안 받을래 하시는 분 있으세요? 없으시죠? 어, 우리 목사님들께서 음, 오늘 같이 오신 분들이 계세요. 사모님도 같이 계시셨고, 그리고 남편 목사님도 같이 오셨고, 사모님들은 다 아시는데 남편 목사님하고 같이 오신 우리 홍명수 목사님 잠깐 일어나주시고요. 우리 홍명수 목사님이, 홍명수 목사님, 우리 남편 목사님이 어, 사실 앞 잠깐 나오시네요. 홍명수 목사님 지난번에 와치리교회라고 설립 어, 어, 지난번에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동영상 보셨죠? 같이 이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우리 목사님 제가 저놈을 잘 모르는데 본인이 한번 소개해 주시죠. 소개하시죠.
정시영 목사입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홍명수 목사님, 와치리교회 부흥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광고. 음. 시찰장님 목사, 아, 시찰장님 소개해달라고 그랬죠. 우리 시찰장님들이 일 년 동안에 굉장히 고생 많으셨는데, 사실 노회가 시찰장님들이 안 계시면은 시찰이 없으면 노회가 구성이 안 되는데 참 애쓰셨습니다. 애, 애경사 때도 이렇게, 어, 경조비를 걷어서 막 주시고 그러는데, 한번 두 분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예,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위로합시다. 격려합시다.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희 지금 이 행사 때 아주 총회에서 귀한 우리 내빈이 오셨습니다. 어, 우리 백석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 아타과정, 에이티에이 과정의 부원장님이신데 우리 이경욱 목사님이십니다. 저희 어, 한참 대선배이기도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오셔서 학교에 대해서 잠시 말씀해 주시고 공지사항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예한노회 노회장님 또 임원들 또 명예총장님 이렇게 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본인을 약간 나를 소개해야 여러분들이 신뢰할 것 같아요. 아, 저는 시골 순창에서 오 년 목회했고 서울에서 십육 년 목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년 다 개척을 제가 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형편을 너무나 잘합니다. 백석대학교의 총동문회 자녀들 교육학교고 총장 명의로 주는 첫째는 개혁주의 생명신학과 이제 성경과 조직, 성경과 역사신학 이러한 것들을 백석대 교수님들이 두 시간을 합니다. 그리고 세 시간과 네 시간, 두 시간은 한국교회의 유명한 목사님들, 특별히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을 불러서 특강을 시킵니다. 아마 이 와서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최고의 강사님들을 모셔서 하고요. 마지막
우리 임원 목사님도 한번 나오셔서 어, 일 년 동안 진짜 많이 고생하셨어요. 특히 뭐 이번에 심방을 일본까지 갔다 오고 일월 달에는 첫 주에 어, 전주에 상당해서 갔다 오고 순천에 또 상당해서 갔다 오고 그리고 이 백석의 영성대에 갔다 오고 참 고생하셨는데 우리 목사님들, 임원 목사님 잠깐 나오셔서 한번 인사하고 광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빨리 나와주시죠. 시간 없습니다. 임원 목사님들, 설장 목사님 나와주시죠. 같이. 저희가 일복이 많아가지고요. 이번 심방도 뭐 아주 해외로 다녀왔습니다. 아, 근데 앞으로도 저희들이 모든 곳에 우리 필요한 곳에 하나도 빠짐없이 갈 거고요. 우리 노회장님이 몸이 아, 지금 아직 치료가 완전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동행하시고 피곤치 않게, 않다 하시고 이끌어 주시길래 감사하고요. 우리 인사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다른 광고 없으면 일어나셔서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하시고 실천신학대학교 대학원 이경호 부원장님 나오셔서 축도하시고 마치신 다음에 임원, 임원님과 총회장님과 앞에 서시고 한쪽으로 쭉 나오셔서 악수하시고 여러분 나가서 식사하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아침 해가 떠오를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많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밤을 보라 위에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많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밤은 지날 때 귀한 시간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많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 내조 충만하심이 이 나라 이민족회와 백석총회와 백석학원과 특별히 예한노회와 오늘 이 시간 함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든 목사님 사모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